먹어야 돼.
좀 더 쪽, 팔파 쪽으로 다 붙어.
B형 팔파 님들 머리 위에 뭐 있어?
이거 뭐야? 양갱 발 집어넣어. 양갱 발 집어넣어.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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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만난 세계. 하!
아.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지랄하지 마.
나 죽어.
아니.
아니? 죽었는데? 아니, 아니라며. 아니라며. 믿고 안 썼다고. 믿고 무적기 안 썼다고. 아니라며.
어떻게 돌아가는 거람?
어라? 아니, 나 빼고 다 거기라고? 이게 은따인가 그건가? 은근히 따돌리네.
누구 떨어졌는데?
아! 달려 달려 달려. 아! 어, 센세. 잠깐만. 아, 씨. Collapse만 쳐도 돼요?
아, 너무 떨어지고 싶게 생겼어요, 여기.
Collapse요? 한번 해보세요.
마력 각성 collapse면은 collapse 데미지가 2배가 증가되죠.
진짜 collapse 왔어요.
흑마 딜미터기 점점 밑으로 내려가는 거 보여?
님들 mana 딸려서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좀 이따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님들 저 신생들이에요.
신생도 그렇게는 안 나와.
저 밑에서 뭐 하세요? <laughs> 정말.
신생은 낮아.
저 정도까지는 안 나오잖아.
아, 신생 저딜 나와요. 저딜이면 존나 잘하는 거예요.
아, 저 신생 빡고수입니다.
양갱민 쪽, 양갱민 쪽.
눈 5초, 눈 5초, 눈 5초.
양갱민 쪽 빠져. 양갱민 쪽 빠져.
빠져 있어요.
네.
그럴 줄 알고 나한테 올 것 같아서 늦게 왔어.
양갱님 멋있는 포즈 하고 있네.
양갱님이 멈춰 있어.
양갱님 멋있는 자세.
이거예요.
공중에 떠 있네.
빨리.
순서.
순서. 님들 1번 1번 1번.
제가 근데 숫자를 몰라요.
5번부터.
제가 근데 숫자를 몰라요.
다음 마늘.
가지 가지 가지. 가지예요, 님들 가지예요. 님들 가지 가지라고.
1 다음에 3 아니야?
마늘 마늘 마늘.
1 다음에 3이야. 뭐잖아.
야, 나는 근데 난 토마토가 더 좋아. 마늘은 별로 안 좋아해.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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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토마토 좋은데.
여왕 여왕 여왕.
아, 내 토마토 어디 갔어? 아, 진짜.
아,
팔파 개 열심히 오더해.
아무도 안. 팔팔 좀 깨워봐. 또 안 깨운다고 지랄한다.
정열이한테 한번 전화해볼까?
전화해봐.
장정열 씨에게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
리얼하다.
아이고 정열 씨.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아쉽게도 정열 씨와 새해를 함께 맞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laughs>
장정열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하고 장판 밟아본다.
자랑이다 그거.
어!
뭐 누가 늙었는데?
양갱!
나 죽을 뻔했어.
<laughs>
팔파 왜 감싸게 안 해줘서?
비용이 안 가르쳐줘서 그래.
지랄하고 있죠? 내 나이트 레벨을 봐라.
양갱 괜찮아. 천목 켰어.
아야, 그 시작부터 키든가 다 처먹고 키면 뭐 무슨 의미야.
<laughs>
아, 얘기하고 키라고 선물을.
피 무려 5만 대에 커팅했다고.
캐번즈 뒤지려고 해요. 왠지 모르겠는데 캐번즈 뒤지려고.
아니, 야, 켈본즈 왜 나 어그로 안 풀렸어? 어그로 한 개도 안 흘렸어.
야, 씨. 야, 뒤지려는 사람 두 명이야 왜? 개번즈.
아니 켈본즈 왜 하나?
켈본즈 삐졌잖아.
아니.
존나 우직하게.
그래서 내가 켈본즈 흑마할 때 잘 안 데려가. leveling 같은 거.
어, 개번즈.
아니 켈본즈 어디 갔어?
아니 거기서 딜하면.
아니 그 장판을 피해야지.
맞아.
기공은 왜 안
뭐야, 얘들아 나 죽었어.
기공은 왜 안 움직이는?
자기가 그냥 안 움직여 잘.
얘들아 나 죽었어.
아이씨. 대단.
야, 나.
그래서 다그쳐야 돼.
야, 나 아!
캐번즈 3포 3포! 마메리아 마메리아! 으아!
아, 이거를 다시 가야 돼.
하고 자기가 힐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뭐 해야 돼. 싸가지가 없어.
양심 너무 없는데?
와 이거 와 미쳤다.
야래 야래. 켈본즈 그만 놀고.
어?
아니 뭐하냐?
아 이거 마지막 누구야?
니 뭐하냐, 삐용.
켈본즈가
아, 야, 너 켈본즈 뭐라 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쯤 되면 켈본즈가 문제가.
아, 켈본즈 죽어요.
했다고 그 뜻이었어.
요 안에 들어가는 거 알지?
어, 어디?
몰라, 저 사람.
움직이지 마.
아, 아, 여기서 나 보고 있어.
저기서 움직이지.
나 보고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저번에 이거 안에서 삐용이 나보고 걔 뭐라 했는데 나 생존기 있는 거 다 켰는데.
내가 힐 안 했어.
<laughs> 야, 야. 아니, 근데 충격적인 소식 한 게 있어요.
네.
뭐가 더 충격?
다음 몰이 구간 때 저 킬 생존기 없어요.
지금은
벤 다이어그램.
그러면은 뭐
암영 하려면은 그거 환상 있어야 하잖아, 환상.
벤 다이어그램하고 피 다른 것 같은데 착각이야.
환상은 무기로 바꿔 생각이
마도 십자 레이저. 어? 어? 뭐야, 그쪽 누가 밟았어?
저 미친 새끼인가?
<laughs> 누가 밟았어 거기?
하나는 내 실수일 수 있어. 하나는 내 거 아니야.
사실 고백해도 돼 사실?
아, 니잖아. 어차피 고백하라 니잖아.
<laughs> 아이고, 나만 데미지 입는 줄 알고 천목 키고 달렸어.
응.
알아, 내가 봤어. 저 새끼 동네 한 바퀴 하고 있더라고.
무슨 지랄이야. 뭘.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깰만주다 이제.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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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깰만주 신속 막혔다. 신속. 님들 저 멀어요. 님들 저 멀어요.
알파 없다고.
나 멀다고 이 자식들아. 야, 천목 켰다.
아니 왜?
왜?
어?
쟤 왜?
쿨타임이긴.
쿨타임. 뭐 점프야? 점프야 무슨 점프가?
아니 이거 안 써주면 천모도 섭섭해할 거 아니야.
아 무슨. 아 뒷목 아파.
오야 씨, 야, 나.
그쯤 되면 탱커를 버리는 게 빠르지 않나?
아니 삐용.
어?
어, 너 때문에 좁잖아 여기.
어, 하지 마.
어, 잠만, 야 이거 아!
우리 잠만, 우리 잠만.
야, 우리 못 나가. 야, 그냥 맞아, 맞아, 이거 맞아.
어. 안녕하이. 우리 많은 일이 있었어 저기서.
맞아.
너희들. 아, 그래.
<laughs> 아, <laughs> 원딜.
누구세요?
아, 민초님 hi.
아이.
민초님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느낌.
아, 왜 근딜님이 안 써?
여기냐?
아니, 캘번조가 먼저 썼다고.
가자.
역시 텔번주.
가자,
텔번주 님이 빼서 쓰는 속도는 빨라.
그러니까.
여기서 안 몰죠 일단.
어차피 여기에서 잡아요.
아니 왜 따라와, 왜 따라가?
왜 따라가, 왜 따라가? 왜 따라가?
자세.
우리도 간다, 우리도 간다. 만났다, 만났다. 아, 지나쳤어.
패션쇼 한다, 패션쇼 한다.
팔팔 간다, 팔팔 간다.
사람들 너무 많은데.
드디어 봤다, 민초님.
그건인가 보지.
강도.
그냥 그렇게.
잠깐만. 어이.
아니 뿔 어디 붙어 있는 건데? 뿔 어떻게 붙였는데?
뭔데?
어떻게 입어도 너무 웃긴데?